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새타령으로 찾아뵙게 된 김예진입니다. 어, 새타령 또한 남도민요에서 굉장히 대표적인 악곡 중에 한 가지인데요. 전문가들은 잡가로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잡가에 굉장히 다양한 개념이 있긴 하지만 잡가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전문가의 노래라는 의미이겠죠. 어, 이 새타령은 어, 자진중중모리, 즉 빠른 중중모리와 중중모리 장단으로 어, 연결이 되는 악곡입니다. 사실 잡가로서의 새타령은 지금 다루는 어, 국악원 편보 혹은 교과서에서 다루는 새타령보다는 훨씬 더 깁니다. 어, 훨씬 더 길지만 어쨌든 교과서에서는 그 악곡을 다 다루지는 않고 있고요. 어, 빠른 자진 중중모리, 즉 빠른 중중모리 혹은 뭐 휘중중모리라고도 하는 악 장단과 어, 중중모리, 보통 빠르기의 중중모리의 장단이 혼합된, 결합된 네, 새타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빠르기에 따라서 어, 늦은 중중모리 혹은 느린 중중모리, 그리고 보통 빠르기가 중중모리, 그리고 빠른 중중모리, 휘중중모리 이렇게 좀 민속악 장단은 구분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그 뭐 민속악의 아주 중요한 특징 중에 그 개성과 또 자율성을 굉장히 존중하는 그 문화가 있거든요. 그런 문화의 특성에 따라서 사실은 장단 같은 경우도 어떤 템포로 꼭 연주해야 된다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나름대로 이 템포 정도로 이 장단은 연주를 해야 된다라는 개념은 있기 때문에 그 장단을 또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조금 느린 것은 느린 중중모리 혹은 늦은 중중모리 이렇게 구분을 하고요. 그리고 좀 빠른 것은 빠른 중중모리 혹은 휘중중모리, 자진중중모리 이런 형식으로 구분을 하기도 한다라는 점을 참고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빠른 중중모리와 중중모리 장단이 결합된, 보통 빠르게 중중모리 장단이 결합된 악곡이기 때문에 먼저 중중모리 장단을 먼저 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덕, 쿵, 쿵. 그러니까 이 장단을 조금 빠르게 연주를 하다가 조금 느리게 연주를 한 형태. 전문가들은 중중모리와 중모리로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저는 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육자배기나 뭐 쑥대머리처럼 국악원 편보 악보를 사용해서 어, 컨텐츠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국악원 악보로 네, 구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네, 중중모리 장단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덕, 쿵, 쿵 이런 장단이에요. 조금 자, 빠른 중중모리부터 그 장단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죠. 어, 장단을 꼭 쳐보시면서 제 소리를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팔분의 십이죠. 한 장단에 한 마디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시작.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덕, 쿵, 쿵, 덩, 덕. 삼월 삼진날 견자 날아들고 호접은 편편 나무나 무송잎나 가지꽃 피었다 춘몽은 떨쳐 원산은 암암근산은 중중기암은 층 측매산이 울어 천리 시내는 청산으로 돌고 이 골물이 주르르르르 저 골물이 콸콸 여러 열두 골물이 한테로 합수쳐 천망자 지방자 월턱쳐 구부쳐 방울이 벗금쳐 건너 평풍속에 담바주 쾅쾅마주 때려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디 배로 가잔 말 아마도 내로구나. 이런 경치가 또 있나. 좀 느려집니다. 새가 달아든다. 웬가 잡새가 달아든다. 새 중에는 봉황새 만수문전의 풍년새 산고곡심 무인척 울림 비주무새 들이동춘화답에 짝을 지어 쌍어쌍대 날아든다. 이 산으로 가면 쏙꾹 쏙꾹 저 산으로 가면 쏙쏙꾹 쏙꾹 에이 어으 좌우로 다녀 울음운다. 네, 장단 연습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고요. 다음 컨텐츠에서는 네, 본격적으로 악곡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장단 연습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